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 얘기를 잘 들으셔야 됩니다. 오늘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우리가 이걸 꼭 알아야 됩니다. 그 정부는 세 부문으로 했어요. 그 브랜치가 세 개죠. 정부라는 한 덩어리에 세 개의 브랜치로, 세 개의 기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이건 너무나 다 알죠. 하나는 제일 중요한 기관이 입법기관이죠. 여기선 정치인들이 모여서 무언가 뭔가 뭔가를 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국회의원을 여기서 뽑아서 이쪽으로 그쪽으로 보내죠. 국회로 보내요. 그래서 거기서는 입법을 합니다. 입법만 하는 것도 아니고 정책도 합니다. 그러니까 입법, 입법만 하는 건 아니고 입법을 통해서 하려고 하는 정책도 실제로 합니다. 그 행정부를 그 통제하죠. 여긴 선출직입니다. 그러니까 국민의 대의기관이죠. 국회의원 한 사람이 한 사람이 다 헌법기관으로서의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어, 계엄령이 선포됐을 때 바로 국회의원은 개인 개인이 하나의 독립된 기관과 같기 때문에 독립된 기관으로서 당연히 그 국민 편에 서서 국회로 들어가서 일을 했어야 합니다. 그런데 <laughs> 국힘당 국회의원들은 그, <laughs> 난 그것만 너무 웃기는 거야. 왜 웃기냐? 아니 무슨 쥐새끼들처럼 그 원내대표가 이리 가라 그러면 이리 가, 이리 가면 이리 가고, 이거 쥐새끼들처럼 수십 명이 그 거기서 왔다 갔다 하는 거야. 그 당, <laughs> 당사 근방에서 왔다, 당, 당사 안으로 모여라, 중앙당으로 모여라, 뭐 어디로 어떻게 해라, 뭐. 그, 그렇게만 몰려다니는 게 완전히 쥐, 쥐떼들이지, 그게. 한 사람 한 사람이 국회의원 한 사람이 헌법기관이야. 그 사람은. 독립된 자율적 주체로 일하는 사람이라고. 그걸 모르는 거야, 이 국힘당 이놈들은. 그 다음에 이제 국가가 실제로 행정으로 움직여야 되니까 그 행정 공무원들이 그 수십만 명 아니야? <laughs> 행정 공무원이 이것저것 다 합치면 한 백만 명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거를 다 뽑을 수는 없고 딱 한 명만 뽑아서 우두머리를 거기다 주는 거지. 행정부 수반, 행정 우두머리. 그래서 걔 그 행정의 우두머리 밑에 쫙 깔아놓고 행정을 총괄하도록 만들어 놓은 거야. 아, 그래서 나는 이렇게 하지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지. 왜 분권화해서 다 독립된 자율적 주체로 일할 수 있도록 다 그 국토를 분권화해서 그 국가를 만들어라 별도. 그래서 우리는 연방 국가 체제로 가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누가 중앙에서 한 사람이 딱 쥐고 지 맘대로 흔들지 못하도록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조선 왕국 오백 년 동안 정말 훌륭한 임금이라고 하는 사람은 딱 한 사람이었단 말이죠. 뭐 정조까지 치면 두 사람이지. 세종과 정조 이 두 사람 정도 오백 년 동안 딱 두 사람 나왔어.
나는 오백 년 동안 세종 딱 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데 세종이라고 그러니까 아 정조도 있다고 자꾸 죽이 우기는 사람들이 있어서 정조까지 치면 두 사람밖에 안 나와죠. 그러니까 어, 오백 년에 두 사람 나온다는 걸 치고 그런 이 중앙 집중적인 그런 행정구조, 국정 운영 구조를 해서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이 나죠. 그래서 다 분권화해서 각자 독립된 국가로서 각자 운영하되 그렇게 하면 힘이 떨어지고 나중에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도 있으니까 그것을 연방으로 모여서 독립된 연방 국가로 세계적으로 어, 그, 그 이름을 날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해보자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왜냐하면 스위스가 그렇게 됐고 다 그 효율성이 높은 국가들이 대부분 그렇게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자. 독일어권에 있는 국가들이 대부분 그 완벽한 자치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위스, 어, 독일, 오스트리아 이런 나라들이 그렇게 합니다. 그래 행정 다음에 사법이 있죠. 사법은 선출직이 아닙니다. 선출직이 아니고 임용직이죠. 그러니까 두, 그러니까 입법부와 행정수반이 행정기관이죠. 입법기관과 행정기관이 서로 어, 입을 맞춰서 어, 사법부를 만들어, 사법부의 수뇌부를 만들어서 거기서 채용하도록 그렇게 합니다. 사법개혁할 때 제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때 가서 얘기하겠습니다. 이제 이 세 기관이 서로 어, 상호작용을 하면서 일을 해나가게 됩니다. 근데 이 세 기관 중에서 사법은 이제 분쟁이 생겼을 때 하는 거고, 다툼이 있을 때 이제 가서 그 다툼을 해결해 주는 거고, 그래서 서로 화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Versöhnung 기능이 있습니다. 그 죄사함을 받는 Versöhnung, 속죄의 <laughs> 기능이 사법에는 있는 겁니다, 항상. <clears throat> 그런데 이제 입법과 행정이 서로 선출직으로서 하는 겁니다. 어, 이쪽 수는 입법 기관이 훨씬 많죠. 삼백 명이니까. 여기는 행정, 그 행정수반은, 행정 우두머리는 딱 한 명이란 말이에요. 이게 대통령 직위를 주고 삼백 명의 입법부와 서로 견제와 균형이 되도록 그렇게, 어, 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상호작용하면서 대화하고 토론하고 그래서 합의에 의해서 의사결정하라고 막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대화하고 토론하고 합의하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견제와 균형이 있도록 만들어준 거예요. 잘 만들었어요. 세계 어느 나라나 다 이런 세 기둥으로 움직입니다. 그리고 서로 쌈박질하지 않아요. 왜 쌈박질하지 않느냐? 대화하니까. 그리고 토론하니까. 그리고 합의하니까. 그 대화와 토론이 안 되면 합의가 안 되죠.
그 일방적으로 대화와 토론이 안 되면 다수결로 결정을 합니다. 그 합의가 되면 합의 문서를 다 써요. 그래서 그대로 그 이제 그 형식적인 어 절차로 그냥 투표에 붙입니다. 그래서 합의된 대로 그 마지막 그 요식행위를 하는 거죠. 투표로. 그래서 몇 대 몇 이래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싸울 일이 없어요. <laughs> 싸울 일이 없어요. 이건 뭔가 잘못된 겁니다. 왜 잘못됐냐? 대화하고 토론하는 법을 전혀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걸 학교에서 가르쳐 주지 않는 거죠. 그걸 우리 사회에서 그런 걸 훈련받지도 않습니다. 훈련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대화하고 토론하지 못하는 사람을 정치권에서는 몰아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게 내가 원하는 거예요. 누구도 정답을 가질 수, 가질 수 없어요. 정답은 있지도 않아요. 중요한 것은 합의에 의해서 뭔가를 만들어낸 것, 그것이 정의로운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합의에 이르는 가장 합리적인 대안을 만들어내는 유능한 정치인을 뽑아내는 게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이, 이것만 얘기해도 오늘 하루 종일 얘기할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아까 얘기한 거는 조직 설계, 큰 매크로한 레벨에서의 그 조직 설계를 입법, 행정, 사법 세 기둥으로 나누어서 서로 견제와 균형이 이루어지도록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행정에는 행정수반을 선출해서 이 그러니까 국민적 지지를 받는, 말하자면 어, 대의 기관이라고 말할 수 있죠. 딱 한 사람이 국민적 합법성을 가지고 있는, 국민적 지지에 의한 합법성을 가지고 있는 거죠. 입법부는 삼백 명이지만 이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이 다 국민에 의해서 선출된 사람이기 때문에 삼백 명 전체가 다 국민적 지지를 받은, 국민이 직접 자기 손으로 뽑아서 이거 너 머슴으로 해. 이 행정수반도 너 머슴이야. 알았지? 네가 해. 이렇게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근데 사법은 그게 아니에요. 사법은 간접적으로 한 거기 때문에 얘네들을 어, 우리는 그렇게 쳐주질 않아요. 그러니까 입법과 행정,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행정수반 한 사람이 입법기관인 삼백 명, 삼백 개의 기관과 행정수반 한 사람의 기관이 그 서로 서로 균형을 잡도록 하는 거예요. 그 한 사람이 삼백 명의 힘을 그 같이 유지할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이게 사법은 다른 영역이고. 아시겠죠? 이걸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행정수반에게 여러 가지 권력을 많이 주는 겁니다. 이것저것 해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대통령은 이라는 직무가 주어지고 국회의원은 의회의 그, 그 입법 기능을 하라고 주어진 직무가 있습니다. 각, 각 분야별로. 그러니까 직무가 뭔지 아는 것이 중요하죠. 맡은 직무가 뭐냐? 직무란 뭐냐? 이걸 또 설명하려면 오래 걸리는데 아주 쉽게 어떤 조직 내에서 한 사람이 맡고 있는 모든 업무의 총체, 이것이 직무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어, 여러 가지 일을 동시에 맡고 있, 있죠. 작은 기업에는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이렇게 해서 다 맞춰서 한 사람이 맡고 맡아서 일하는 업무량의 전부가 바로 그, 그 사람의 직무입니다. 그 직무를 위해서 그 조직에 가서 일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직무가 무엇인가로 따져 들어가면 또 복잡합니다. 그래서 직무가 무엇인지는 다음 슬라이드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직무의 조직에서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겸직, 겸직하죠. 조직 내에서 한 사람이 다른 직무를 동시에 맡는 경우에 겸직이라고 말, 말합니다. 그런 경우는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내가 경영학과 교수야. 그런데 나보고 학장을 하라 그래. 그래서 할 수 없이 나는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학장 일을 겸하는 거지. 회사에서도 똑같습니다. 회사에서도 내가 본부장이야. 근데 팀장이 어디를 갔어 지금. 연수를 갔어, 연수. 육 개월 연수야. 아니면 두 달 연수야. 그러면 내가 그동안 본부장인데 팀장 일도 맡아서 해줘야 돼. 연수 마치고 돌아올 때까지. 그러니까 뭐 일 년 갈 수도 있고 이 년 갈 수도 있잖아. 그럼 그 기간 동안에 내가 바쁘지만 좌우지간 팀장 일을 새로 뽑느니 그냥 그 친구가 다시 돌아와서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맡아주는 거지. 그것을 겸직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일시적이기도 하고 중기적이기도 하죠. 겸무가 있어요. 겸무. 겸무는 <clears throat> 조직 내에서 다른 사람이 다른 직무의 일부를 맡는 경우에 겸무라고 그래요. 업무를 일시적으로 맡아. 예를 들면 교사가 방과 후 학생 지도는 자기 일이 아니야. 학생들 지는데 방과 후 지도하는 선생님이 따로 있어. 그런데 이분이 어떤 일로 감기가 들어서 일주일 동안 못 나와, 학교를. 그럴 때 잠시 동안 일시적으로 겸무를 하는 경우가 있지. 병가를 냈을 경우는. 그러니까 겸무는 그렇게 길지 않아요. 총무과장이 보니까 그 회계 담당 계장이 그 다른 일로 멀리 출장을 갔어. 그 며칠 동안 내가 그 업무를 봐줘야 돼. 내가 총무과장인데. 그러면 겸무가 되는 거죠. 겸직과 겸무는 아시겠죠? 그 다음에 겸임이라는 게 있어요. 겸임. 겸임은 다른 조직의 업무의 일부를 맡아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일시적으로도 하고 중장기적으로도 할 수 있어요.
겸임은 내가 오랫동안 했어요. 뭐냐? 나는 그 내, 내 직업이 있었잖아. 내 직장이 있었는데 대학에서 와서 이걸 좀 가르쳐 달라. 인사조직론, 그 리더십 개발론을 가르쳐 달라고 내가 이천, 이천육 년에서 이천십삼 년까지 칠 년간 그 대학원에서 가르쳤어. 학생들을. 매 학기 가르쳤어요. 그러니까 이건 그래서 겸임 교수라고 말하지. 어, 다른 직업이 있어야 돼. 다른 직업이 있고 그 직업의 다른 그 직장에 가서 학생들을 가르쳐서 그걸 겸임이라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 시비 붙는 건 뭐야? 권한대행이잖아. 권한대행은 도대체 뭐냐? 이게 문제지. 직무 담당자가 직무 수행이 불가능한 경우에 다른 직무, 그, 아, 그런, 그랬을 경우에 직무 권한을 대행해 주는 걸 말해요. 대신해 주는 거야. 대신해 주는 거. 근데 난 잘 몰라. 그, 그 사람이 뭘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 그렇지만 그 사람이 지금 없어졌어. 어떤 일로. 그래 대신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도대체 직무 권한이 대신해 준다는 것이 뭐냐? 이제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그래서 직무가 뭐라는 걸 이해하는 게 중요해요. 한 사람이 하는 일 전체가 직무인데 그 직무 속에는 몇 가지 다른 요소들이 내포돼 있어요. 그러니까